이 년간 수차례의 수술을 견디고 돌아오신 할머님, 호박죽하고 먹게 되는 반백년 전통의 호박죽을 다시 만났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광주 퇴촌면의 광동리와 도마리를 잇는 광동교입니다. 매 잎새달이면 벚꽃으로 물드는 팔십팔 번 지방도를 내달리다 급브레이크 밟았어요. 예로부터 퇴촌의 토마토와 호박은 그 품질이 좋기로 둘째가라면 서러워서 땅을 드럼삼아 두드리며 통곡하더란 얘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님 말고요.
거죽이 딱 좋은 날이네.
싶을 때면 높은 확률로 발걸음하던 할머니 호박죽집에 근 이 년간 인기척이 없었는데 이날은 활짝 열린 나들문 너머 주방의 할머님께서 그 옛날 그 모습 그대로 죽 쑤고 계셨습니다. 알고 보니 그간 척추 협착증으로 수차례 수술을 받으시느라 가게 문을 열지 못하셨대요. 화접도 화폭 같은 보시기에 차란차란하게 담아낸 호박죽이 단돈 오천 원, 칼큼하고 새금한 나박김치가 곁들여집니다. 사실 호박죽이란 게 맛없게 만들기도 쉽지 않은 먹거리죠. 하지만 대단히 맛있게 만들기란 더 힘든 것이 또 호박죽입니다. 십수년 전 처음으로 예서 할머님의 호박죽을 맛봤을 땐 별처럼 수많은 호박죽 그중에 그대를 만난 느낌이었어요. 소트로 넝쿨째 굴러 들어간 것이 아닌가 싶을 만큼 높은 호박 함량, 제대로 쑤고 정성껏 건사한 죽의 향긋한 단내음에 방긋하게 됩니다. 큼지막한 새알심도 듬뿍, 팥도 심심치 않게 들었어요. 저 멀리 플랜더스 지방의 소년들도 찾아와 묻곤 한답니다.
팥 들었슈?
아님 말고요. 플란다스 소년들 이야기의 진위 여부를 떠나 대단히 맛있는 호박죽임은 분명하거든요. 채소값이 금값일 때에도 무도사 배추도사 자가 손수 담그셔서 한 그릇씩 푼더분이 내어주시는 나박김치. 김나박이의 고음 못지않게 깔끔하고 시원시원한 나박김치와 대단히 맛있는 호박죽의 조합은 숟가락에게 찰나의 쉼도 허락지 않아요. 조조가 다른 술이 식기 전에 적장 화웅의 수급을 취해 오겠다던 관운장에 빙의하여 전투적으로 죽 그릇을 비웠습니다. 저 멀리 하단전에서부터 효심이 끓어오르는 맛, 포장 주문을 피할 수 없었어요. 며칠 먹을 요량으로 넉넉히 부탁드려도 일 인분씩 묵묵히 포장해주십니다. 할머님의 비닐하우스 굴뚝에 취연이 멈추지 않기를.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 도마리에 가면 검은 머리 팥불이 되도록 쭉 써오신 할머님을 뵐 수 있습니다.